민노총의 전직 간부가 이른바 국가보안법 간첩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징역 15년을 선고받는 일이 작년 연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또 민노총의 전현직 간부가 북한 공작원을 접선하고 지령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민노총의 전현직 간부가 북한 공작원을 접선하고 김일성을 찬양하는 이적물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적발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몇 번째입니까? 민노총 전현직 간부 또, 또, 또 북한과 관련된 간첩 혐의로 재판에, 국가보안법상 특수잠입 탈출, 찬양 고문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가 됐어요. 김일성을 찬양하고 남한은 미국의 식민지다라는 등의 내용이 적혀있는 이적물을 4,000쪽을 보유하고 있다. 앞서 북한 공작원과 중국에서 만나기까지 했다. 이적 표현물 내용 한번 볼까요? 북한 체제가 이상적이라는 내용입니다. 김일성의 혁명을 찬양하는 내용들을 4,000쪽이나 들고 있었습니다. 민노총에서 도대체 북한 공작을 왜 만납니까? 이해가 안 되잖아요. 민노총 내에 전현직 간부가 지하 조직까지 만들었더라고요. 국정원 수사한 내용을 보니까. 제가 이거 오래전부터 취재한 내용이라 잘 아는데, 그래서 민노총 내에 있는 그냥 일개 조합원도 아니고 간부급, 전현직 간부급들이 지하 조직을 만들어서 너는 회계 담당해, 너는 새로운 사람 포섭해, 너는 가서 장외 집회 기획해. 그 간부, 지하 조직의 간부가 북한 공작원에 자기 동반 간부들 데리고 가서 북한 공작원 만나서 지령받고 100차례가 넘게 북한에게 보고를 했어요. 아니 도대체 노동자를 위한 단체 아닙니까? 민노총과 북한을 찬양하는 일이 뭔 관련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많습니까, 민노총에?